안녕하십니까. DADO 건축사사무소의 최현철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굴토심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어, 서울시 굴토심의 대상 및 메뉴얼입니다. 굴토심의를 알아보기 전에 굴토공사가 뭔지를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굴토공사는 건축물 등의 구조물 신설을 목적으로 흙막이 가시설 설치 및 지하 굴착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시에 시행하고 있는 굴토심의의 목적과 변천 과정, 그리고 뭐 기준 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서울시에서는 어, 서울시 굴토전문위원회 시, 심의 운영 기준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그 서울시 굴토전문위원회 심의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의도서 작성 시 참고사항이 있는데 이 참고사항을 보시고 심의도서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굴토심의의 목적인데요. 어, 뉴스에서 싱크홀에 대한 문제가 되게 이슈가 됐었어요. 그리고 그 굴토심의에 대한 내용이 좀 나왔었는데, 어, 건축물을 고, 굴, 어, 건축물의 굴착공사 시 주변의 지반 침하, 지하 공동생성, 도로 함몰 등 안전사고가 발생함에 따라 시민 불안감이 커지고 있으므로 이를 해소하고자 계획 설계 단계에서 심의를 통해 굴토공사와 인접 구조물의 안전과 설계 적정성을 검토하기 위함이다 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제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에 전면 시행을 했었고요. 같은 해에 굴토심의 제도 법제와 같은 해에 굴토심의 대상 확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소규모 굴착공사에 대한 매뉴얼 작성 및 배부가 됐고, 십팔 년은 굴토심의 대상을 중소규모 공사장으로 확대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 대상을 보면요, 지금 고-, 중소규모 공, 공사장으로 확대가 됐는데, 대상을 보면 어, 일반적인 건축물, 소규모 건축물도 대부분 포함이 될 수가 있어요. 어, 우선은 깊이 십 미터 이상 또는 지하 이 층 이상 토지굴착공사, 높이 오 미터 이상 옹벽 설치공사, 그러니까 높이가 오 미터 이상 되는 굴착공사, 옹벽공사라든지 아니면 지하 이 층 이상이 된다 그러면은, 어, 해당이 되고요. 굴착 깊이가 십 미터 이상 된다 이럴 경우에도 포함이 됩니다. 근데 굴착 기-, 깊이가 십 미터 이상 된다 그러면은 소규모 지하 안전영향평가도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하 이 층을 설계를 하게 되면 보통 십 미터 미만으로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하게 됩니다. 설계를 하면서. 자, 두 번째 기준은요. 굴착 영향 범위 내에, 그러니까 굴착 영향 범위라고 하면, 어, 높이, 굴착되는 높이를 H라고 하는데, 여기 굴착 깊이를 H라고 하는데, 어, 굴착의 영향 범위는 굴착 깊이의 이 에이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이 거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굴착 범위가. 어, 석축, 옹벽 등의 위치하는 지하 이 층 미만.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 층이면 무조건, 어, 대상이 되는 거고요. 이 층이 아닐지라도 지하 일 층일지라도 요 문구는 해당이 된다는 이야기인 거고, 지상 일 층의 일부가 지하에 묻힌다고 할지라도 해당이 되겠죠. 그런 경우도. 자, 그렇게 됐을 때 굴착공사로서 석축, 옹벽 등의 높이와 굴착 깊이의 합이 십 미터 이상인 공사, 그러니까 굴착 영향 범위 내에 내 땅이 아니더라도 석축이나 옹벽이 있는데 이 석축이나 옹벽의 상단부가 내 그 굴착 범위 내에서 기초의 저면, 기초의 저면 부위까지가, 어, 십 미터 이상이 된다 그러면, 어, 굴토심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어, 토지의 상태, 지하수위, 굴토계획 등 해당 대지의 현장 여건에 따라 허가권자가 굴토심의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건 허가권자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인데 그냥 뭐 어디에나 전부 다 굴토심의를 받아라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가이드가 있는데, 아, 굴착 깊이의 두 배 범위 내에, 그러니까 굴착 영향 범위죠. 이 에이치, 앞에서 설명한 이 에이치가 있죠. 이 이 에이치 범위 내에 고, 그러니까 대지 경계선이고요. 내에 그 노후 건축물이 있는 경우에, 어, 높이 이 미터, 노후 건축물이 있거나, 노후 건축물이 있거나 높이 이 미터 이상의 옹벽 석축이 있는 공사, 이렇게 이런 케이스일 경우에는 굴토심의를 받아야 되는 거고요. 어, 여기서 노후 건축물이라고 하면 알씨존은 삼십 년, 조적존은 이십 년 경과된 건축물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굴토심의를 받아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굴토심의 운영 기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운영 기준은, 어, 운영 기준이나 스케줄은 그 서울시 심의 운영 기준을 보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요. 굴토심의는, 굴토심의 자체가 구에서 개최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구의 스케줄과는 또 다릅니다, 내용이. 그래서 꼭 굴토심의를 받으시려면은 구청과 협의를 미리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심의 시기를 한번 볼게요. 어, 건축 인허가 착, 어, 인허가 후 착공 전 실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허가를 이렇게 받는다 그러면 인허가 이후에 심의가 있어요.
심의가 있고 그 다음에 착공 있습니다. 인허가. 인허가에서는, 아, 인허가가 끝나고 나면 인허가 도서를 가지고 굴토심의 자료를 만들게 되는데요. 굴토심의 자료를 만들고 심의를 받습니다. 그리고 심의를 받고 난 다음에 조치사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전체, 그러니까 원안 가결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경우가 아주 드물기 때문에 조건부 통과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 조건에 대한 조치사항을 만들어서 그거를 착공 때 착공계를 제출할 때 같이 첨부해서 넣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굴토심의는 어, 사전협의를 하고 구청에서 사전협의를 하고 심의 접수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심의 자료 배포, 이거는 심의위원들한테 배포를 하는다는 뜻이고, 어, 배포를 하고 난 다음에 굴토심의가 개최가 됩니다. 근데 어, 코로나 때 이게 서면 심의로 많이 변경이 됐었어요. 그래서 아직도 서면 심의를 하는 데도 있고, 아니면 공개적으로 이제 심의 피티를 해가지고 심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그거는 이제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그 이후에 심의 결과를 통보하게 됩니다. 심의 신청 및 접수 방법은 접수 기한은 심의 이 주 전까지인데 이것도 구청하고 협의를 좀 하셔야 돼요. 뭐 이 주가 아니라 삼 주 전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데도 있고요. 뭐 길게는 한 달 전에 미리 보내라고 하는 데도 있고요. 어, 스케줄마다 조금씩 달라서 이건 확인을 하셔야 되고, 접수 절차는 신청자가 허가권자에게 이제, 어, 신청을 하게 되고요. 허가권자는 서울시 건축기획과 심의, 서울시 경우, 서울시 심의인 경우에는 서울시 심의 관련 부서에다가 이제 심의 담당자에게 이제 자료를 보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심의 개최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기존에 있던 심의위원회 풀이 있어요. 이 중에서 몇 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날짜를 맞춰서 어, 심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심의위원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굴토심의뿐만 아니라 구조심의도 있어요. 서울시는. 다른 지자체도 구조심의는 있지만 구조심의하고 굴토심의는 보통 같은 날짜에 시행을, 그 심의를 합니다. 그래서 구조심의 대상이 되면, 굴토심의 대상이 되면 구조심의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구조심의 대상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고요. 이 두 개에 대한 자료를 미리 만드셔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착공이 늦어지지가 않겠죠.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심의를 허가권자와 협의를 하고 심의 담당자하고 협의를 한 다음에 어, 그 심의를 받으시면 됨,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청 방법은 어, 심의 검토 의견서, 그러니까 건축계획 심의 검토 의견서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건축계획 심의 신청서, 그 다음에 굴토심의 체크리스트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어, 앞전에 심의자료 배포가 있었는데 심의자료 배포를 하게 되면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심의자료를 배포를 하게 되면은 심의 내용을 서면으로 넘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서면으로 넘어오는 걸 가지고 보완을 해서 굴토 심의를 개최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완된 내용만 굴토 심의 때 피티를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각 구청과 인허가 담당자하고 협의를 잘 하셔야 됩니다. 심의는 보통 지자체 그 구청마다 다르겠지만 이 주에 한 번 있는 경우도 있고 사 주에 한 번, 그러니까 한 달에 한두 번 있는 경우가 있는데 건수가 많지 않으면은 보통 한 달에 한 번 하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심의를 놓치게 되면 또 한 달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한 달이 착공 기간이 또 늦어지게 되는 거겠죠. 착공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인허가가 나고 난 다음에 어, 그 도서를 가지고 착공까지, 인허가 도서를 가지고 착공계까지 준비하는데 한 달 반 정도가 걸려요. 한 달 반이 걸리는데 이 사이에 심의, 굴토심의, 구조심의를 끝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치사항까지요. 자, 그런 다음에 굴토심의 변경, 굴토 분야에 이제 변경심의 기준이 있는데, 굴토심의를 받고 난 다음에 어, 현장 여건에 따라서 또는 뭐 비용을 조금 세이브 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공법을 변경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흙막이 공법을 변경한다든지 굴착 계획을 변경한다든지 뭐 옹벽의 종류, 높이, 오픈컷, 공법의 적용 구간, 사면 구배 변경 뭐 이런 어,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들을 변경을 하시게 되면 변경 심의를 별도로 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경미한 변경 처리 기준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중대한 문제가 아니라 경미한 경우에는 어, 자치구 구, 굴토심의위원 자문 또는 서면심의가 있고, 그 다음에 자문 의견에 대한 감리단 제출 및 허가권자 승인 처리. 그러니까 설계사나 그 시공사 그리고 그 사업 주체 쪽에서 변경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설계자가 이제 변경되는 도서를 전후 비교를 만들어서 어, 굴토심의위원한테 자문을 받게 돼 있어요. 자문을 받아서 자문위원이 오케이를 해준다 그러면 이 오케이를 한 자료를 가지고 어, 감리단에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감리단에서는 어, 이 내용을 확인을 하고 어, 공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감리단에서 어, 시공사하고 협의를 별도로 하게 되겠죠. 그리고 허가권자 승인 처리가 어, 서면심의가, 아니, 그 위원 위원분이 자문해서 오케이를 해주신다 그러면 허가권자도 동시에 승인 처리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중요한 거는 굴토심의는 그 구조심의와 굴토심의가 있는데 착공 전까지 받아야 되는 심의 중에 굴토심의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에만 해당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경기도 지역에서는 심의를 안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어, 일부 시단위 그리고 경기도랑 서울 뭐 이렇게 해봤는데 서울시에서만 굴토심의가 있었고 다른 지자체에서는 굴토심의가 별도로 없었어요. 어, 그리고 어, 이 내용은 이제 서울시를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혹시라도 다른 지자체에서 굴토심의가 있다 그러면 뭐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요. 네, 그리고 이 내용들은 운영 기준이나 매뉴얼 뭐 이런 것들은 제 블로그에 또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다운받으셔서 참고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DADO 건축사사무소의 최현철 건축사였습니다.